皆さんこんばんは 도쿄 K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 K짱입니다. 매주 금요일 밤 12시 아프리카 TV에서 기묘한 이야기와 위험한 초대를 격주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야기는요. 한국 70년대, 80년대 초반까지 아주 유명했던 탑 모델, 탑 여배우 자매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팜므파탈이었던 이 두 자매에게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지금부터 도쿄 K짱의 위험한 초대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자, 여러분 혹시 모델라인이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모델을 한 번쯤 꿈꿨던 제 나이 또래에는 모델라인 하면 모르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델이 하고 싶은 친구들이 가장 들어가고 싶어 했던 어떤 사무실 중 하나가 바로 이 모델라인이었거든요. 바로 모델라인의 최초 창시자 중 한 명이었던 사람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윤영실이라는 여성입니다. 1980년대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완전 탑 모델이자 그리고 영화배우가 갑자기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증발해버린 사건이었는데요. 이 탑 모델 겸 배우가 도대체 왜, 어떻게 사라진 것일까요? 자, 윤영실 씨는요, 1956년 7월 8일 제주도 제주도시 건입동에서 굉장히 평범하지만 다복했던 집안에서 1난 3녀 중 막내딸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녀에게는 언니도 있었어요. 6살 정도 위인 언니도 있었는데 이 언니도 굉장히 유명한 영화배우였습니다. 언니의 본명은 윤영희, 그리고 배우로 활동했을 때 당시의 이름은 오수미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녀는 언니 오수미를 따라서 서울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상명여고라는 학교를 졸업하게 되죠. 고등학교 때 배운 무용 실력을 인정받아서 국립무용단에 입단해 단원으로 활동합니다. 그녀 나이 22살 때, 그러니까 당시 1977년도에 그녀가 모델로 데뷔를 하면서 언론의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잠깐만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아주 난리가 났어요. 불새에서 대담한 뭐 역할을 맡았고 여심을 남심을 공략하고 뭐 블라 블라 하면서 완전 이 여자 윤영실이란 여성이 완전 일약 모델계의 신데렐라로 떠오르게 된 거예요. 1980년대 여자 성인의 평균 키가 155cm 정도였다고 하는데 당시 윤영실의 키가 몇이었냐? 174cm였다고 해요. 지금 제 키가 175임에도 지금에도 되게 큰 키인데 당시 80년대 174라는 키를 가진 여성이 몇이나 됐을까요? 그래서 아주 큰 키, 아주 되게 약간 우수에 젖은 외모, 서구적인 외모로 아주 주목을 받게 됩니다. 서구적인 외모에 세련미 넘치는 이미지로 일약 모델계의 신데렐라로 떠오르게 되죠. 여기에 또 언니가 되게 유명한 영화배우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언니 오수미의 후광까지 받으면서 아주 자매 둘이 아주 그때 다 해먹었지. 아주 그냥 되게 유명했대요. 윤영실은 승승장구합니다. 모델 데뷔 첫 해에 영화배우로도 데뷔하게 됩니다. 홍파 감독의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리라는 영화의 주인공을 맡기까지 하죠. 1977년 이원영 작가의 동아일보 신춘문예 시나리오 부분 당선작을 영화로 만든 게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리라는 영화였대요. 이로써 윤영실은요, 우리나라 패션 모델 출신 여배우 1호가 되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였던 78년 TBC 동양방송 드라마에서도 첫 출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녀가 찍은 영화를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안개는 여자처럼 속삭인다 라는 영화입니다. 자, 1983년에는 그 부러진 화살이란 영화 여러분 혹시 아시죠? 부러진 화살로 유명한 정지영 감독의 데뷔작인 이 안개는 여자처럼 속삭인다에서 친언니 오수미와 함께 나란히 주연을 맡기도 했습니다. 자, 이 하얀 옷을 입은 게 친언니인 오수미고 뒤에 있는 게 바로 동생 윤영실이에요. 자, 1982년 6월 4일자 경향신문에서는 디자이너 역의 오수미와 그녀의 단골 모델 윤영실은 가슴은 물론 아래 옷까지 모두 벗고 촬영했다라고 나와. 그런데 이 영화 안에서도 이 둘이 실제 자매 역할로 나와요. 진짜 자매가 자매 역할로 나오는데 언니랑 동생이 아주 다 전신을 해가지고 찍은 거지, 영화를. 그 대체로 정사씬을 찍을 경우에는 여배우가 이렇게 벗는 장면은 촬영기사랑 감독만 입회하고 촬영 중에도 이렇게 공사한다고 하잖아. 이 앞에 반창고를 뭐 붙이던지 살색 팬티 등으로 약간 까무플라주 그 뭐야 그 옷빛 색깔을 주변 환경과 약간 좀 식별하기 어렵게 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데, 그런데 이들 자매는 서슴없이 다 벗어 던졌대. 그래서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이들 자매는 서슴없이 벗어 붙이고 나서 무색의 경지를 벗어났다고 적혀 있었다고 해요. 한 영화에 친자매가 주연을 맡은 것도 처음이고, 그리고 자매가 동시에 정사신을 찍은 것도 처음이었어요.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인 거지. 이 80년대 초반에. 자, 정지영 감독은요, 윤영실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했어. 한국의 실비아 크리스텔이라고 표현했대요. 실비아 크리스텔이 뭐냐면, 남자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영화 엠마뉴엘의 여주인공 이름이 바로 실비아 크리스텔이라는 여자예요. 그래서 한국의 실비아 크리스텔이 바로 윤영실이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아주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파격적인 연기 변신을 한 걸로 유명합니다. 자, 안개는 여자처럼 속삭인다 해서 윤영실 오수미 자매가 공동 주연을 맡아서 화제가 되기도 했고, 그리고 이 정지영 감독이 직접 각본을 썼고 당시 서울 관객 6만 9천 명을 동원해서 그 해에 흥행 6위까지 올라갈 정도로 좀 흥행한 영화였어요. 자, 한국에서는 드물게 두 여주인공을 팜므파탈로 등장시키기도 했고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약간 뭐 누아르풍 영화라고 평가했다고 해요. 자, 이 영화는 사랑 막 이런 것보다 약간 미스테리 스릴러 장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영화의 줄거리가 이 윤영실의 실종과 비슷해서 훗날 영화인들의 입방아에 오르기 시작하면서 죽기 전에 꼭 봐야 할 한국 영화 100선의 명단에까지 오르기도 했다고 해요. 자, 윤영실은 화장품 의료 광고에 단골 출연하기도 했고 모델, 배우, 드라마, 영화, 광고 등등등을 종횡무진하면서 그 당대 최고의 인기를 누렸다고 합니다. 1983년 6월에는요, 패션 모델 6명과 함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늘날의 패션 모델 양성의 산실인 모델라인을 설립합니다. 정말 주가가 막 올라가고 있었고, 이제 후배 양성을 위해서 패션, 그 모델라인이라는 회사도 차렸고, 그런데 갑자기 이 윤영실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윤영실. 자, 윤영실은 언니 오수미가 사는 강남구 압구정동에 있는 25평, 25평의 현대아파트 근처에서 혼자 살고 있었다고 해요.
1986년 5월 윤영실의 연락이 갑자기 두절됩니다. 친언니였던 오수미는 동생과 아무런 연락이 안 되자 직접 집으로 찾아가요. 초인종을 눌러도 집안에서 인기척이 없는 거예요. 얘가 집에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언니가 너무 걱정한 나머지 일단 동생이 집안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급선무니까 혹시 집에서 혹시나 쓰러져 있을까봐. 그래서 오 씨는 건물 경비실로 찾아가서 자초지종을 설명한 뒤에 열쇠 기술자를 부릅니다. 그리고 경비원을 같이 동행해서 동생 집의 현관문을 억지로 따요. 그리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집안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살림살이도 그대로였고 평소와 다름없이 너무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던 거야. 누군가 침입해서 막 억지로 문을 따가지고 그녀를 납치했다면 뭔가 집안 살림살이가 막 이렇게 어지럽혀져 있었고 몸싸움한 흔적이 있으면 뭔가 이렇게 엎어지고 뭔가 이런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집안이 너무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윤영실이 혹시나 집안에서 누군가에게 끌려갔다고 하는 납치된 것 같은 그런 정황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또한 이 현관문 열쇠가 안에서 잠겨 있었어. 그러니까 누가 강제로 문을 딴 흔적도 없었대요. 그러니까 윤영실이 문을 잠그고 나갔던가 아니면 문을 잠그고 뭐 밖에서 어떻게 탈출을 했던가 이 방법밖에 없는 거지. 그럼 윤영실이 스스로 자기가 잠수를 탄 건가? 그런데 왜? 그녀가 스스로 사라질 이유가 뭐야? 모델, 영화배우, 뭐 드라마, 광고 등등에서 누구보다 인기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고 누구보다 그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었고 무엇보다 동료 모델들과 같이 회사까지 설립해서 후배 양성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라면서 그 열정을 쏟고 있었는데 그녀가 왜 갑자기 자기 가진 모든 걸 버리고 사라진 걸까? 자, 한참 너무나 잘 나갔던 윤영실이 아무 연락이 없이 자기 스스로 잠적할 리가 만무했던 거죠. 그래서 혹시 이 윤영실이 자살한 거 아닐까? 라는 말도 나왔어요. 자살하고 아무도 모르게 그냥 죽어버린 거 아닐까? 그런데 왜? 이유가 뭐야? 아니 뭔가 유서라도 써놨어야지. 유서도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 친언니 오수미는요, 동생과 연락이 되지 않자 경찰에 실종신고를 합니다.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고 여러 가지 막 조사해봤지만 아무런 단서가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처럼 예전에 80년대 때 지금처럼 막 어디 가기만 하면 CCTV가 막 설치되어 있는 것도 아니었고 막 핸드폰이 있어가지고 막 통신해가지고 누구랑 통화했는지 막 이렇게 밝혀져 있는 것도 아니고 과학수사 기법이 발달돼가지고 막 이렇게 한 게 아니었잖아. 옛날이니까. 그래서 단서를 찾는데 너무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윤영실은 일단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다가 큰 키, 당시 174의 큰 키, 서구적인 외모로 인해서 어딜 가나 분명 사람들의 눈에 띄을 법도 한데 실종 이후에 이 윤영실 씨를 목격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목격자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윤영실의 친구, 모델 동료도 연예계 지인도 누구도 윤영실이랑 연락을 한 사람도 없었고 그녀의 행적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만약에 이 윤영실 씨가 국내에 살아있었다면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사라질 수 있지? 이거 완전 너무 누가 초능력을 부리지 않는 이상, 누가 마술을 부리지 않는 이상 너무 신기한 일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경찰이 혹시 해외로 도주한 게 아닐까, 해외로 도망간 게 아닐까라면서 막 출입국 기록도 조사해봤지만 해외로 출국한 사실도 없었어요. 그런데 경찰도 윤영실 씨의 실종 수사를 하는데 굉장히 소극적이었다고 해요. 아니, 탑 모델에다가 굉장히 주목받고 있었던 여배우가 사라졌는데 경찰들이 수사를 하는데 적극성을 띠지 않는 거야. 그리고 지금 같으면 누가 연예인이 사라졌다 그러면 맨날 맨날 막 인터넷에 올라오고 막 맨날 맨날 그걸 사건 다루고 막 텔레비 나오고 방송하고 연예가 중계 나오고 막 섹션 TV 나오고 막 이렇게 했을 텐데 지금은 예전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대. 언론에서 어떤 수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녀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왜 사라졌는지 이런 별도의 다른 기사 같은 것도 전혀 없었고 사람이 실종됐는데 경찰도 쉬 하면서 감추기 바빴다고 합니다. 유명 연예인이 실종됐는데 매스컴에서 이걸 기사로 다루지 않는다? 그런데 이상하게 당시 언론이 굉장히 침묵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한 기자분이 언론의 보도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네이버 뉴스 라이브러리라는 그 어떤 플랫폼에서 이게 뉴스 라이브러리가 뭐냐면 1920년부터 1999년까지 약간 경향신문, 매일경제, 동아일보, 한겨레를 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그런 플랫폼이 있대요. 뉴스 라이브러리라는 데에서. 그런데 윤영실 실종이로 검색해본 결과 경향신문에서 딱 두 건만이 검색됐대. 뭐라고 나온 거냐면 이마저도 그녀가 실종됐다라는 사건이 아니고 1986년 12월 레이디 경향에 윤영실 실종과 관련한 기사가 나온다고 예고한 것 하나, 또 하나는 실종 9개월에 접어든 윤영실이 서울 변두리에 숨어 살고 있다는 독자 제보가 있었다라는 아주 짤막한 내용 단 두 가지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윤영실의 실종을 직접적으로 다룬 기사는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시간이 좀 지나면서 입방아에 오르내린 사람이 한 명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전두환 전 대통령입니다. 당시 전두환이 정권을 잡은 제5공화국 시절이었어요. 자, 문화공보부 홍보실 정책실에서 거의 매일 각 언론사의 기사 보도를 위한 가이드라인 같은, 그러니까 너 이건 보도해도 돼, 이건 보도하지 마, 이건 보도하면 안 돼, 이건 보도하지 마 라면서 이런 거를 은밀하게 시달했고, 정부는 언론을 완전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각종 사건이나 상황, 사태 이런 보도 등이 모두 그곳에 홍보 정책실에 들어간 거야. 그래서 그들의 지시 아래 텔레비에 나오는 건 텔레비에 나오고 안 되는 건 안 나오고 이렇게 다 이렇게 소나기에 넣고 조정하고 있었던 거지. 자, 윤영실 실종에 대해서 정권 차원의 보도 지침이 있었던 것인지, 얘네들이 윤영실 기사 내지 마 라고 한 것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냥 우리가 조금 의심할 뿐이죠. 자, 윤영실 실종은 결국에는 미궁으로 빠지게 됐고 지금까지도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자, 그녀가 죽었는지 아니면 살아있는지, 살아있다면 도대체 어디서 무엇 하고 있는지 지금까지도 연예계의 최대 미스테리로 꼽히고 있는데요. 사실 유명 연예인이 이렇게까지 완벽하게 사라진 건 권력에 관련된 희생양일 것이다 라는 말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소문에 의하면 그때 당시 최고의 인기를 가도로 달리고 있던 윤영실과 친언니 오수미, 이 사람 둘이 전두환 이 사람들의 뭔가 이렇게 불렀는데 안 갔다, 아니면 거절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절했어? 그럼 너 죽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예 그냥 연예계에서 묻어버렸다, 아니면 아무도 모르게 죽여버렸다, 뭐 이런 썰이 돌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조용히 그냥 추측할 뿐인 거죠. 자, 그런데 놀랍게도 동생 윤영실만의 약간 불행한 삶을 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몰라. 되게 미스테리한 사건인데, 그런데 이 윤영실의 친언니인 이 오수미와 관련된 사건도 몇 가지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친언니였던 오수미, 당대 최고의 영화배우 여배우였던 그녀에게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